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자, 기대출이 너무 많다고요. 네, 점수가 오백 점 따려고요. 네, 그리고 신용점수가 낮고 기대출이 많아서 집을 못 사고 계신다고요. 가능합니다. 도와드릴게요. 혜택 누려보시고요. 이 영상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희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집도 구하시고 추가 여유자금 대출도 일 금융 저금리로 삼 퍼센트대로 받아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네, 여기는 지금 안산 선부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산 선부동에 나와 있고, 네, 고객님들 실거주도 가능하고, 네, 돈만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집을 사서 전액 대출로 받으시고 추가 여유자금 대출도 받으시고 해서 세를 주고 고객님 현금 융통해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현장. 네, 고객님 혜택 한번 누려보실 수 있게 저희가 설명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전무집 잘 따라오시고요. 자세한 대출 내용에 대한 얘기는 올라가서 영상 후반부에 보여드릴 거니까, 나는 굳이 집이 중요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후반부로 가서 대출 설명부터 들으시고요. 자, 집을 실거주 목적으로 좀 잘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도 보시고, 보시고, 네, 다른 유튜브 영상들도 많이 보세요. 네, 많이 보시고 저희 쪽에 문의하시면은 안 되는 대출, 반려나신 분들, 네, 부결 나신 분들, 이런 분들 저희가 전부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의가 너무 많이 와요. 영상을 자주 못 찍고 찾아뵙지를 못하는데, 네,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시간이 안 맞아서 제가 혼자 나왔습니다. 가보시죠.
실입주금 영원, 전액대출 무입주는 기본, 필요시 추가대출 일금융 저금리, 전무집.
네, 세대 내부 신발장부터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깨알, 자, 이렇게 창이 있고요. 신발장, 여기가 포룸인데 포룸 치고는 신발장이 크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깔끔하게는 해놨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중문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일괄소등까지 들어갑니다. 자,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거실이 바로 시작이 되는데, 어, 거실 폭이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 여기는 친절하게 이렇게 길이와 폭을 다 써놨는데, 자, 이거 좀 다 보여드리고, 자, 실링팬 들어가고요. 에어컨 기본 옵션 당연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보시면은 다 전부 다 타일 시공돼 있고요. 아, 템파보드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벽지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인테리어입니다. 지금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고도 사이즈가 충분히 나옵니다. 거실이 포룸 치고는 그렇게 엄청 긴 건 아니거든요. 폭은 괜찮은데, 네, 그래도 이렇게 좀 높이도 잘 맞춰놓고, 음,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다음은 주방. 어, 여기는 주방이 엄청 커요. 네. 주방이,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사 인용 식탁 따로 들어간 거예요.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수전, 굴곡 없는 사각형 큰 수전 들어가고요. 네, 이렇게 어, 일단 수도꼭지도 요즘 거 좋은 거 썼어요. 자, 여기는 가스레인지로 들어가고요. 그 외에 뭐 이제 오븐이라던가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자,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냉장고를 준다네요. 네, 비스포크 냉장고. 자, 자동으로 열리는 이렇게 냉장고 총 세 칸 들어가고요. 근데 요거는 뭐 옵션이라니까 설명은 드리는데 뭐 그 너무 좋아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어차피 다 분양가에 포함됩니다. 건축주가 미쳤다고 공짜로 주진 않아요. 네. 자, 다음은 안방. 자, 이거는, 자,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자, 옵션으로 가져가셔도 되고, 네, 빼셔도 됩니다. 자, 삼백삼십오, 삼백오십오 폭 넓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에어컨 안방에 이렇게 당연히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거실에서 설명 못 드렸는데 남향이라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어우, 너무 좋아요. 안방 화장실은 매우 실망적이네요. 예, 일단은 자, 환기창은 크게 들어갔지만, 야, 포룸인데 안방 화장실에서 크게 실망을 한번 주네요. 자, 화장대. 아, 제가 집을 소개하면서 집을 계속 욕하면 안 되는데, 자, 여긴 뭐 생각하는 방이 뭐 벌 쓰는 방인가요? 자, 다음은 메인 욕실, 그리고 부엌 옆에 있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이백구십오, 이백사십. 음, 괜찮아요. 자, 다음은 제일 작은 방. 이백사십오, 이백육십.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 집은 방마다 다 에어컨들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자, 다용도실. 어, 창문 크고요. 사이즈 큽니다. 자, 여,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도 자, 옵션으로 드리는데, 자, 한번 보시죠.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이쁘게 우드톤의 템파보드로 자, 시공을 했습니다. 물에 젖지 않고, 네, 템파보드 시공입니다. 욕실은 꽤 넓고 좋습니다. 샤워부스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 면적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집을 전체적으로 둘러봤습니다. 집 나쁘지 않죠? 제 눈에 조금 밟히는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 집값 생각을 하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집값은 삼억 중반이고요. 네, 삼억 중반이고 어느 정도 조정은 가능하다고 하니까 네, 집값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어차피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거는 전액 대출, 그러니까 모든 걸 대출로, 단 햇살론, 뭐 캐피탈 이런 거 아닙니다. 저희는 그런 거 취급을 안 해요. 자, 다른 데서 요즘에 추가 여유자금 대출 광고를 어, 따라서 하는 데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자, 근데 그분들 이제 어, 물어보시면 돼요. 무권리 무설정의 대출이냐? 그러면은 저희 회사가 맞습니다. 그게 아니고 신용대출, 캐피탈, 햇살론 이런 거를 얘기를 한다. 어, 그러면은 바로 걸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아니, 저희한테 오면은 훨씬 좋은 상품을 저금리 삼 퍼센트대로 최대 일억 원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데 굳이 그걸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 대출, 추가 대출 나온다고 가서 햇살론 캐피탈 이런 거 받지 마시고 항상 저희한테 무료 상담 해주시고요. 저희는 계약금 백만 원만 있으면 진행이 가능하고, 만에 하나 고객님 시도를 해봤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갑자기 튀어나왔어. 옛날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건강보험료 미납을 하신 분이 갑자기 본인도 몰라요. 그런 게 튀어나와서 대출이 부결나지 않는 이상 저희는 먼저 다 조회를 해보고 그 다음에 고객님들께 되는지 안 되는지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일단 계약해보시자, 서류 넣어보자, 진행 한번 해보자, 안 되면 말고, 이런 식의 무책임한 영업 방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사무실 나와서 먼저 대출 상담을 해드리니까 편하게 무료 상담, 무료 방문 이용해 주시고요. 여러 방향으로 고객님들에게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의구심이 든다, 그리고 궁금하다 하시면 항상 무료 상담, 잘 때 아니면 전화 다 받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답변 드릴게요. 지금까지 전무집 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